오늘은 마가복음 14장, 15장, 16장 읽겠습니다. 마가복음 14장에서 예수님도 십자가를 앞두고 하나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겟세마네의 예수님은 정답을 앎에도 불구하고 몸부림을 치셨습니다. 신앙이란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질문이라 해도 하나님께 묻고 믿음 없는 원망이라 해도 하나님께 울부짖는 것입니다. 손쉽고 평탄한 지름길을 찾아서 요리조리 고통을 회피하고 다니는 것이 아니라 어찌하여 내 앞에 십자가의 길이 있는지를 하나님께 묻고 또 묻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중심적인 신앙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연약함을 몸서리치게 경험한 사람은 지체의 연약함을 받아줍니다. 이것은 정답 신앙만을 써내려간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약한 자를 비난하지 않고 그의 성숙을 위해 돕는 행위는 신앙의 본질에 해당합니다. 교회에서는 강한 자가 약한 자를 비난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마가복음 14장 읽겠습니다. 누가 누룩 없는 떡을 먹는 무교절과 유월절 잔치가 시작되기 이틀 전이었다. 대제사장과 율법학자들은 예수를 잡아 죽일 기회를 찾으려고 모여 앉아 궁리하고 있었다. 그러나 여러 사람이 유월절 기간에 예수를 죽여서는 안 됩니다. 군중이 소동을 일으킬지도 모르니 이 기간만은 피합시다 하고 말하여 그 일은 잠시 뒤로 미루어졌다. 예수께서 베다니에 있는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였다. 예수께서 음식을 잡수시고 계셨는데 한 여자가 매우 값진 나드 향유가 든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것을 깨뜨려 예수의 머리에 부었다. 그러자 함께 식탁에 앉아있는 몇 사람들이 화를 버럭 내며 왜 향유를 그렇게 낭비하는가? 이 향유를 팔면 300데나리온은 받을 수 있으니 차라리 그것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는 것이 옳지 않은가 하고 나무랐다. 그러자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가만두라. 이 여자가 내게 아름다운 일을 하였는데 왜 괴롭히느냐? 가난한 사람들은 언제나 너희 주변에 있으니 너희가 마음만 있으면 아무 때든 그들을 도와줄 수 있다. 그러나 나는 언제까지나 너희와 함께 있는 것이 아니다. 이 여자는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다 하였다. 내 장례를 위하여 미리 내 몸에 향유를 부어준 것이다. 내가 분명히 말한다. 온 세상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이 여자가 한 일을 전해져서 일도 전해져서 사람들의 기억에 남게 되고 또한 높이 평가될 것이다. 그때 12제자 가운데 하나인 가룟 유다가 대제사장들을 찾아가서 예수를 그들에게 넘겨주겠다고 말하였다. 그들은 유다의 말을 듣고 무척 기뻐하며 그에게 돈을 주겠다고 약속하였다. 그래서 유다는 예수를 넘겨줄 기회와 장소를 엿보기 시작하였다. 무교절 잔치의 첫날은 유월절 양을 잡는 날이었다. 그래서 제자들은 선생님께서 드실 유월절 음식을 저희가 어디다가 차려야 할까요? 하고 물었다. 예수께서 제자 두 사람을 예루살렘으로 보내시며 말씀하셨다. 성 안에 들어가면 물동이를 들고 너희를 향해 걸어오는 사람을 만날 테니 그를 따라가라. 그리고 그 사람이 들어가는 집주인에게 우리 선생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음식을 먹을 방이 준비되어 있는지 알아보라고 하십니다 하고 말하라. 그러면 그가 이미 자리가 다 마련된 큰 다락방으로 너희를 안내할 것이다. 거기에다 준비해 놓아라. 두 제자가 성 안에 들어가 보니 예수께서 일러주신 대로 다 마련되어 있었다. 그들은 거기서 유월절 음식을 준비하였다. 저녁 때가 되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그 집으로 가셨다. 그들이 식탁에 둘러앉아 음식을 나누고 있을 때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분명히 말한다. 지금 나와 함께 식사하고 있는 너희 가운데 한 사람이 나를 배신할 것이다. 그 순간 무거운 침묵이 감돌았다. 제자들은 근심스럽게 저마다 물었다. 설마 저는 아니겠지요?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너희 12사람 중에 하나인데 지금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자가 바로 그 사람이다. 인자는 오래전에 예언자가 선포한 대로 죽음의 길을 가겠지만 인자를 배신한 그는 참으로 불행하다. 그는 차라리 세상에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좋았을 것이다. 음식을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들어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다. 받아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다. 또 잔을 들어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그 잔을 돌려가며 마시게 하신 뒤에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이것은 내 피, 곧 모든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계약의 피다. 나는 분명히 말한다. 하나님 나라에서 새 것을 마실 그날까지 나는 결코 포도 열매에서 난 것을 마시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을 찬송하는 노래를 부르며 감람산으로 올라갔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모두 나를 버릴 것이다. 이미 하나님께서 예언자들을 통하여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느냐. 칼아, 일어나 내 목자를 찔러 죽여라. 내 곁에 나와 똑같이 일하는 바로 그 사람을 찔러라. 양떼가 뿔뿔이 흩어지도록 그 목자를 쳐 죽여라. 그러나 나는 다시 살아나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갈 것이다. 베드로가 예수께 말하였다. 비록 다른 사람들이 다 주님을 버린다고 할지라도 저는 절대로 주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오늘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너는 세 번이나 나를 모른다고 할 것이다. 그러자 베드로는 더욱 힘주어 말하였다. 아닙니다. 주님과 함께 죽는 일이 있더라도 저는 절대로 주님을 모른다고 하지 않을 것입니다. 다른 제자들도 모두 이와 같이 맹세하였다. 겟세마네라고 하는 동산에 이르시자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내가 가서 기도하는 동안 여기 앉아 있으라 하고 말씀하신 뒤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만을 따로 데리고 가셨다. 예수께서는 공포와 깊은 번민에 싸여 이렇게 말씀하셨다. 내 마음이 슬픔으로 가득하여 찢어질 것 같구나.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있으라 하시고는 홀로 일어나 저만큼 걸어가서 땅에 엎드려 할 수만 있다면 이 고난의 시간이 내게서 그냥 지나가게 해달라고 기도하셨다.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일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 잔을 내게서 치워주십시오. 그러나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십시오. 그러고 나서 세 제자에게로 돌아와 보니 그들은 자고 있었다. 예수께서 베드로에게 시몬아, 자고 있느냐? 단 한 시간도 나와 함께 깨어있을 수 없더냐? 너희는 깨어있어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하라. 마음은 간절하나 육신이 약하구나 하고 말씀하셨다. 예수께서는 다시 저만큼 걸어가서 같은 말씀으로 반복하여 기도하셨다. 그리고 다시 돌아와 보니 그들은 여전히 자고 있었다. 이는 그들이 매우 피곤하였기 때문이다. 그들은 예수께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랐다. 예수께서 세 번째 돌아오셔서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아직도 자고 있느냐? 그만하면 넉넉하다. 이제 때가 되었으니 보라, 인자가 악한 자들의 손에 넘어가게 되었다. 어서 일어나 가자. 나를 넘겨줄 자가 가까이 와 있다. 예수의 말씀이 채 끝나기도 전에 갑자기 12제자 가운데 하나인 유다가 대제사장과 율법학자와 장로들이 보낸 일당과 함께 그곳에 나타났다. 그들은 칼과 몽둥이를 들고 있었다. 유다는 미리 그들에게 내가 입맞추는 사람이 바로 그 사람이니 실수 없이 그를 붙잡으시오 하고 말해두었으므로 그곳에 당도하자 곧 예수께 다가가서 선생님 하고 소리치면서 다정하게 입을 맞추었다. 그러자 일당들은 재빨리 예수를 붙잡았다. 그때 예수 곁에 서 있던 한 사람 하나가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의 귀를 베어버렸다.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고 말씀하셨다. 이렇게 무장을 하고 나를 잡으러 오다니 내가 무슨 위험한 강도라도 된단 말이냐? 왜 너희는 내가 성전에서 날마다 가르칠 때는 잡지 않았느냐? 하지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은 나에 대한 예언이 이루어지기 위한 것이다. 그러는 동안에 제자들은 모두 예수를 버리고 달아나 버렸다. 예수를 따르는 한 청년은 벗은 몸에 베 혼이불을 두르고 있었는데 일당들이 그를 붙들려고 하자 베 혼이불을 버리고 알몸으로 달아났다. 예수께서 대제사장의 집으로 끌려오시자 다른 대제사장의 율법학자와 장로들이 금방 모여들었다. 베드로도 멀찍이 따라붙어 대제사장의 집 안뜰까지 들어와 경비원들 틈에 웅크리고 앉아 불을 쬐고 있었다. 안에서는 대제사장들과 온 유대인 의회원들이 예수를 사형에 처하기에 충분한 증거를 찾으려고 애를 썼다. 그러나 헛수고였다. 많은 거짓 증인들이 나서서 떠들어댔으나 그들의 증언은 서로 엇갈렸다. 그 중에 어떤 사람들은 일어서서 이렇게 증언을 하였다. 우리는 그가 사람의 손으로 지은 이 성전을 헐고 사람의 손을 빌리지 않은 새 성전을 사흘 만에 짓겠다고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러나 이 증언도 서로 맞지 않았다. 대제사장이 의회 앞에 나와서 예수께 물었다. 여러 증인이 네게 불리한 증언을 하고 있는데 할 말이 있으면 자신을 위해서 변호해보라. 예수께서는 아무 대답도 하시지 않았다. 대제사장이 다시 물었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냐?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그렇다. 너희는 인자가 하나님의 오른편에 앉아 있는 것과 하늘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볼 것이다. 그러자 대제사장이 자기 옷을 찢으며 더 이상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하나님을 모독하는 저 사람의 말을 우리 모두가 직접 들었는데 또 다른 증인이 필요할까요? 여러분의 의견은 어떻습니까? 하고 묻자 그들은 만장일치로 사형 판결을 내렸다. 그들 가운데 몇 사람이 예수께 침을 뱉고 얼굴을 가린 후에 주먹으로 치면서 누가 너를 쳤는지 알아맞혀 보아라, 보아라 하고 조롱하였다. 심지어는 경비원들까지도 예수를 손찌검하였다. 그동안 베드로는 뜰 아래쪽에 있었다. 그런데 대제사장의 집에서 일하는 여종 하나가 불을 쬐고 있는 베드로를 보고 당신은 나사렛 예수와 같이 다니던 사람이군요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당황한 베드로는 도대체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다고 부인하며 바깥들로 나가버렸다. 바로 그때 닭이 울었다. 그 여종은 다시 베드로가 거기 서 있는 것을 보고 곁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 사람은 예수의 제자가 틀림없어요 하고 말하였다. 베드로는 다시 이를 부인하였다. 조금 뒤에 곁에 서 있는 사람들이 다시 베드로에게 말하였다. 당신도 갈릴리 사람이니 예수와 한패인 게 틀림없어 하고 말하자 베드로는 나는 당신들이 말하는 그 사람을 만난 적도 없어. 내 말이 거짓말이라면 천벌이라도 받겠소 하고 맹세까지 하였다. 그때 곧 닭이 두 번째로 울었다. 베드로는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너는 세 번이나 나를 모른다고 할 것이다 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이 떠올라 슬피 울었다. 마가복음 15장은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장면입니다. 다윗의 후손으로 유대인의 왕으로 예루살렘에 화려하게 입성하신 예수님께서 유대인의 왕으로 초라하게 죽임을 당하십니다. 제자들은 흩어졌고 유대인들은 욕을 하고 로마 군인들은 조롱하였습니다. 겉으로만 보면 성장하던 신흥 세력의 완벽한 해체입니다. 한마디로 예수교가 와해되어 버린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것이 끝이 아님을 압니다. 요셉에게 일어났던 반전처럼, 욥에게 일어났던 반전처럼 예수님에게도 그와 같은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 가운데 이 모든 것이 있습니다. 요셉은 자신이 강한 자가 되었을 때 약자였던 형들을 받아주었습니다. 반면 욥의 친구들은 욥이 약자가 되었을 때 그를 맹렬히 비난했습니다. 세상은 힘의 강약을 가지고 사람들을 대하지만 하나님은 약한 자들을 선대합니다. 약자를 들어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십니다. 이것이 십자가의 지혜입니다. 건축자의 버린 돌이 교회의 모퉁이 돌이 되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믿음이 강한 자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말아야 합니다. 마가복음 15장 읽겠습니다.
아침 일찍부터 대제사장과 장로와 율법학자들은 다른 일을 의논하려고 회의를 열었다. 그리고 그들 모두는 예수를 결박해서 로마 총독 빌라도에게 보내기로 결의하였다. 빌라도가 자기 앞에 끌려온 예수께 물었다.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그렇다. 네가 말한 대로다. 대제사장들이 예수를 고소하는 여러 가지 죄목을 일일이 나열하자 예수께서는 가만히 듣고만 계셨다. 그러자 빌라도가 예수께 물었다. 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있느냐? 너는 할 말이 하나도 없느냐? 도대체 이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너를 고소하는 이유가 뭐란 말이냐? 그러나 예수께서는 아무 말씀도 하시지 않았다. 빌라도는 이를 기이하게 생각하였다. 유월절이 되면 해마다 백성들이 원하는 죄수 하나를 총독이 석방해주는 관례가 있었다. 마침 그때 반란을 일으키다가 사람을 죽이고 감옥에 갇혀있는 폭도들 중에 바라바라는 사람이 있었다. 군중을 빌라도에게 몰려와서 전례대로 죄수 하나를 놓아달라고 요구하였다. 그러자 빌라도가 유대인의 왕이라는 사람을 놓아주면 어떻겠소? 당신들이 놓아주기를 바라는 사람이 바로 그 사람이 아니요? 하고 물었다. 빌라도는 대제사장들이 예수를 시기한 나머지 뒤에서 이 사건을 조종하여 흉계를 꾸민 것이라는 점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와 같이 말하였던 것이다. 그러나 대제사장들은 군중을 선동하여 예수 대신에 바라바를 놓아달라고 요구하게 하였다. 빌라도가 그들에게 물었다. 그렇다면 유대의 왕이라고 부르는 사람은 어떻게 하면 좋겠소? 그들은 소리를 질러댔다. 그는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빌라도가 이유가 뭐요? 그가 무슨 나쁜 일을 하였소? 하고 묻자 그들은 더욱 요란하게 떠들어대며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라고 소리쳤다. 폭동이 일어날까봐 겁을 먹은 빌라도는 군중들의 기분을 맞추려고 바라바를 석방하였다. 그리고 예수를 채찍질한 후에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내주었다. 로마 군인들은 총독 관저의 뜰로 예수를 끌고 들어가서 온 부대를 집합시켰다. 그리고 예수께 자색 옷을 입히고 가시관을 엮어 머리에 씌운 뒤에 경례를 하면서 유대인의 왕 만세 하고 외쳤다. 또 갈대로 예수의 머리를 치고 침을 뱉는가 하면 무릎을 꿇어 경배하였다. 이렇게 실컷 희롱을 한 후에 자색 옷을 입히고 다시 그의 옷을 입혀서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갔다. 마침 그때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에서 올라와 그곳을 지나가게 되었는데 그들은 그를 붙들어 억지로 예수의 십자가를 지고 가게 하였다. 시몬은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였다. 그들은 예수를 끌고 골고다라는 곳으로 갔다. 골고다는 해골의 언덕이라는 뜻이다. 그들이 몰약을 탄 포도주를 드렸으나 예수께서는 그것을 거절하셨다. 마침내 그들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다. 그러고 나서 주사위를 던져 예수의 옷을 나누어 가졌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때는 아침 9시였다. 예수를 못 박은 십자가 위에는 유대인의 왕이라고 죄목을 붙인 패가 달려 있었다. 강도 두 명도 그날 아침에 십자가에 달려 예수의 십자가 양쪽에 세워졌다. 이렇게 해서 그는 악한 자의 하나로 간주되었다 라고 한 성경이 그대로 이루어졌다.
지나가는 사람들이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조롱하였다. 하하, 꼴 좋다. 성전을 헐고 사흘 만에 다시 지을 수 있다고 큰 소리치더니 그런 이적을 보일 수 있거든 십자가에서 내려와 내 목숨이나 구해보시지. 대제사장과 율법학자들도 둘러서서 예수를 조롱하며 남은 구원하면서도 자기 자신은 구원하지 못하는군. 이봐, 이스라엘의 왕 그리스도여, 십자가에서 내려와 보시지. 그러면 우리가 믿어드리지 하고 빈정거렸다. 십자가 양쪽 십자가에 달린 두 강도까지도 예수께 욕을 퍼부었다. 낮 12시쯤 어둠이 온 땅을 덮기 시작하더니 오후 3시까지 계속되었다. 그런데 3시쯤 되었을 때였다. 예수께서 큰 소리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고 부르짖으셨다. 이것은 하나님, 나의 하나님, 왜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는 뜻이다. 거기 섰던 사람들은 이 말씀을 듣고 예언자 엘리야를 부르는 것으로 생각하였다. 그래서 한 사람이 달려가 해면에다 신포도주를 적셔가지고 갈대 끝에 꽂아 올려주고는 엘리야가 와서 그를 내려주나 보자 하고 말하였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곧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을 거두셨다. 그때 성전 휘장이 위에서 아래까지 두 폭으로 찢어졌다. 십자가 곁에 서서 예수께서 숨을 거두시는 것을 지켜보고 있던 백부장은 이분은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라고 말하였다. 여자들도 멀리서 지켜보고 있었는데 그 중에 막달라 마리아, 젊은 야고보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 그리고 살로메가 있었다. 이들은 예수께서 갈릴리에 계실 때에 따르며 시중들던 여자들이었다. 그곳에는 이들 외에도 예수를 따라 예루살렘에 올라온 많은 여자들이 있었다. 이 일은 모두 안식일 전날에 이루어졌다. 그날 오후 늦게 아리마대 출신의 의회원으로 존경받고 있는 요셉이 용기를 내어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신을 내달라고 청하였다. 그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열심히 기다리는 사람이었다. 빌라도는 벌써 예수가 죽었다는 데 놀라 백부장을 불러 그가 죽은 지 오래되었는가를 묻고 자세한 것을 알아본 뒤에 요셉에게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도 좋다고 허락하였다. 요셉은 예수의 시체를 십자가에 내린 다음 가지고 간 고운 베로 시신을 쌌다. 그리고 바위를 깎아 만든 무덤 안에 모셔다 놓고 돌을 굴려 무덤문을 막았다. 막달라 마리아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는 예수를 어디에 모셔두는지를 지켜보고 있었다. 마가복음 16장은 그리스도의 부활을 다룹니다. 이 같은 고통이 끝나고 부활의 영광이 찾아옵니다. 그분은 마리아에게 나타나시고 엠마오의 제자 둘에게 나타나시고 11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분은 새하늘과 새 땅의 역사를 설명하신 후에 하늘로 올려지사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그냥 앉아 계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때 함께 역사하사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십니다. 아멘.
마가복음 16장 읽겠습니다. 다음 날 저녁 안식일이 지나자 막달라 마리아와 살로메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는 나가서 시체에 바르는 향료를 샀다. 그리고 안식일 다음 날 동틀 무렵에 향료를 가지고 무덤으로 갔다. 그들은 걸어가면서 무덤 입구를 막은 큰 돌을 어떻게 굴려낼 수 있을까 걱정하였다. 그런데 그들이 무덤에 가보니 무덤을 막고 있던 큰 돌은 이미 옮겨져 무덤 입구가 열려 있었다. 무덤 안으로 들어간 여자들은 깜짝 놀랐다. 흰옷을 입은 한 청년이 오른편에 앉아 있었기 때문이다. 그 청년이 말하였다. 놀라지 마라. 너희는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고 있느냐? 그분은 여기 계시지 않는다. 그분은 다시 살아나셨다. 보라, 여기가 그분의 시체를 모셨던 곳이다. 이제 베드로와 제자들에게 가서 예수께서는 전에 말씀하신 대로 당신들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셔서 거기서 당신들을 만날 것이다 라고 전하라. 여자들은 겁에 질려 무덤에서 정신없이 도망쳐 나왔으나 너무나 놀라서 아무에게도 말을 하지 못하였다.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께서는 그날 이른 아침에 제일 먼저 막달라 마리아에게 나타나셨다. 일찍이 예수께서는 이 여자에게 7 귀신을 쫓아내 주신 일이 있었다. 마리아는 슬픔에 잠겨 눈물을 흘리고 있는 제자들을 찾아가 자기가 예수를 뵈었다는 것과 예수께서 살아계시다는 것을 알렸다. 그러나 그들은 마리아가 전한 말을 믿지 않았다. 그 후 제자 두 사람이 예루살렘을 떠나 시골로 내려가고 있을 때 예수께서는 그들에게도 나타나셨다. 그러나 예수께서 다른 모습으로 나타나셨기 때문에 처음에는 예수를 알아보지 못하였다. 마침내 그들이 예수를 알아보고 급히 예루살렘으로 되돌아가서 다시 제자들에게 알렸으나 아무도 그들의 말을 믿지 않았다. 그 후 11 제자가 함께 식사하고 있을 때 예수께서 그들 앞에 또 나타나서 그들의 믿음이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셨다. 그들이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것을 본 사람들의 말을 믿으려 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온 세상을 두루다니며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나 믿지 않고 거부하는 사람은 죄인으로 선고받을 것이다. 믿는 사람들에게는 표적이 따를 것인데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만지거나 독을 마시더라도 해를 입지 않을 것이며 병자에게 손을 얹은즉 그 병이 나을 것이다. 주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을 다 마치고 하늘로 들려 올라가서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다. 그리고 제자들은 온 세상을 두루다니며 복음을 전하는데 주께서 늘 그들과 함께 하셔서 그들이 말씀을 전할 때마다 표적이 따르게 하셨다. 예수께서는 이렇게 하심으로써 제자들이 전하는 복음을 확실하게 증거해 주셨다.